어서오세요. 다이다이어터입니다. 자, 오늘은 준비한 음식은 그 맥도날드 새로 나온 신메뉴거든요. 행운버거 레드, 자 그리고 행운버거 골드. 자, 그리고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제가 어제 하루 종일 굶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불고기 버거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복불복 룰렛 먹방을 준비했습니다. 자, 한번 오늘 돌려볼게요. 제가 개인적으로 걸렸으면 하는 거는 아무래도 햄버거니까 좀 맛있게 더 먹기 위해서 인도식이 좀 걸렸으면 좋겠어요. 인도식이. 그래서 한번 돌려볼게요. 제발. 인도식입니다. 자, 인도식을 오늘 진짜 맛깔나게 기깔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에피타이저로 콜라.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좀 맛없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뭔가 떡갈비, 떡갈비 같은데 근데 뭔가 쫀득쫀득해요. 포장지를 다 뜯고, 아, 이 포장지는 어떡하냐? 여러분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. 저는 아무데나 버릴 거예요. 이렇게. 음, 전 티비에서 인도식이 상당히 불편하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아니네. 장난 없네. 인도식이 짱이에요 진짜. 뭐 치킨도 인도식이지, 햄버거도 인도식이지, 인도식으로 먹을 만한 게 한국식이 엄청 많아요 진짜. 근데 이거 맛있다.
아, 맛있다.
뭔가 롯데리아 리브샌드 불갈비? 이런 거랑 맛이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치즈가 엄청 좋은 게 이 행운버거 한번 뭐 하나를 사면 백 원이 뭐 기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홈플러스는 백 원 깎아주는데. 음. 여러분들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저희 나라가, 우리나라가 코로나가 얼른 종식돼가지고 보고 싶은 사람들 보고 그리웠던 사람들 보았으면 참 좋겠어요.
치킨 너겟. 근데 햄버거가 진짜 최고의 메뉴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안에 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 다 들어있어.
이게 무슨 소리야?
자, 행운버거 레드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건 뭔가 그 행운 골드, 골드버거? 행운버거 약간 매운 맛인 것 같은데? 제가 개인적으로 매운 거는 잘 못 먹거든요. 그냥 아 매콤하다 이, 이 정도? 음. 절대 밖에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. 치즈스틱 한번 먹어볼게요. 컬리후라이. 뭔가 맘스터치 감자튀김 같은데? 이거 그거 같아요. 소. 네. 콜라 따볼게요. 자, 불고기 버거 먹어보겠습니다. 불고기 버거는 다 아시지 않나 맛? 저는 맥도날드에서 불고기 버거를 제일 좋아해서. 근데 방금 햄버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너무 조그매 보이는데? 음. 어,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저는 군대를 의경을 나왔어요. 근데 육군 그 생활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주말인가? 주말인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그 군대리안가 뭐 그 햄버거 나온다고 제가 듣긴 했거든요. 근데 저희 의경에는 그 군대리라는 게 없으니까. 근데 저희 부대에서는 그 의경들만 먹는 그 의경리아라고 해야 되나? 취사반에 있는 그 선임이 만들어 주신 건데, 저희는 그 햄버거 패티를 육군처럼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어가지고 식빵 식빵에다가 계란 후라이, 그리고 뭐 치즈, 잼, 그리고 양배추 샐러드 이렇게 해서 저희는 먹었거든요. 진짜 제일 맛있고 아직도 생각나면서 제가 만들었을 때 이 맛이 그때 그 맛이 안 나는 게 뭐냐면 참치마요. 이게 마요네즈가 다른 건지 아니면 참치가 다른 건지 그때 먹었던 그 맛이 있었던 게 제가 만들면은 그 맛이 안 나와요. 물론 그 제 친구 중에 같이 그 의경 나온 친구도 있는데 그 친구도 그게 진짜 먹고 싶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입영 통지서 이용.
그래서 육군 나오신 분들은 군대리아를 먹는데 저희 의경들은 아예 그런 걸 못 먹으니까, 그 대신 저희는 그게 있어요. 저희는 다 먹을 수 있어요. 롯데리아, 맥도날드, 버거킹, 또 여러 가지 그 햄버거 브랜드 저희는 다 먹으니까. 그 육군분들은 안에 그 갇혀있는 생활을 하시잖아요. 의경은 피엑스가 많아. 씨유, 지에스, 미니스톱 진짜 개 많아. 그냥 피엑스가 길거리 나가면 백 미터 뭐 단위로 다 있어요.
이 뭔 개소리야!
근데 피엑스보다는 가격이 비싸죠. 그리고 미니스톱에서는 그 옛날에 전보닭다리 요즘에도 파나 모르겠는데 그거 진짜 존맛, 진짜 제이엠티예요 이거. 근데 이 컬리 후라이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맘스터치 후렌치후라이 만나는데 조금 조금 다른데 모양도 다르고 약간 식감도 좀 다른 것 같아요. 치킨 너겟에 치킨 너겟 버거. 음. 저 햄버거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
지랄하고 자빠졌네.
어? 다 식어서 치즈가 안 늘어나. 없어서 먹지 뭐.
아, 내 눈!
근데 뭔가 롯데리아나 맥도날드에서 이런 데서 시키면 뭔가 단품으로 먹기엔 아까워요. 그렇다고 또 세트로 먹기에는 많고. 그래서 저는 세트를 두 개 시켰어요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, 돼지 같은 놈.
자, 마지막 라스트. 저기 있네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
아, 안 돼!
이건 아까 제 코에 들어간 거. 아, 배불러서 여기까지만 먹도록 할게요. 다 먹었네. 자, 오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에는 아마 새해가 지났을 거예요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모든 집안에 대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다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.